안녕하세요, 추현섭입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런치패드 하나 출시가 예정됐다고 뉴스가 떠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는 이제 좀 선물 거래가 활발한 거래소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대부분 비트다오라는 BIT라는 코인을 가지고 할당을 받아서 이제 세일을 참여하게 됩니다. 바이낸스 런치패드 세일과 똑같고요. 그러면 한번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거는 이건데 제노패츠 이제 USDT로 있고요. 지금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끝나자마자 지금 새로 시작된다고 뉴스에 공지에 뜬 게 이제 이거고요. 이거를 제가 들어가서 봐볼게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제 이 창으로 들어오고요. PTU라는 인도네시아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입니다. 총 공급은 이제 400만 개, 런치패드로 공급되는 양이 400만 개 PTU라고 하고요. 그리고 한 개의 PTU가 이제 0.25달러, 그리고 이제 각 개인 하드 캡이 8000 PTU, 한 이 8000 PTU를 이제 여기다 대입해서 보면은 각 개인이 이제 할당받을 수 있는 최대 금액이 한 원화로 보면 240만원 정도 되는 거죠. 이제 BIT 위임이 필요하고요. 여기서 이제 세부 내용을 봐볼게요. 이거는 제가 조금 이따 읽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이 타임라인인데요. <clears throat> 이거 한글로 조금 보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네. 네. 이거는 아직 스냅샷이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다. 시작되는 날은 언제냐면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 UTC라고 써 있는 거는 여기다가 이제 9시간을 더해 주셔야 한국 시간과 같아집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기서는 11월 20일 이제 00시라고 되어 있는 거는 11월 20일 오전 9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이 19일이기 때문에 내일 오전 9시부터 시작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내일 오전 9시부터 이제 BIT를 여기다가 위임하셔서 이제 조금 스냅샷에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오전 9시부터 이제 25일 오전 9시. 이게 24일 밤 11시 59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9시간 더하면 25일 오전 9시라고 보겠습니다. 그때 동안 이제 스냅샷 기간을 거치고요. 이게 사람들이 좀 궁금해하는 게 많은데, 스팟 계정 및 바이파이 계정의 일일 평균 BIT 금액이 50 이상, 50 이상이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 이제 spot 계정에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바이파이 계정이라고 어디 staking을 해두실 수 있는데, 이 금액이 일주일간 스냅샷 5일 동안의 기간, 일주일이 아니라 5일 동안의 평균 금액이 50개 이상이어야 이제 이 commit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기간, commit, 위임, 신청기간이라고도 하고요. 이제 BIT를 commit할 수 있고요. 그 기간 동안 이 시간 내에 이제 지금 commit을 클릭해야 됩니다. BIT 수는 5일 기간 동안 spot 계정 및 바이파이 계정의 1일 평균 BIT 잔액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commit을 누르시면 그때부터는 이제 BIT가 잠기게 되고요. 최종 PTU가 분배가 끝날 때까지 거래하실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지난번에 물어보셨던 거는, 아, 내가 이거를 구독 신청한 후에 BIT를 바로 팔 수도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아마 그때 잠기기 때문에 거래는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간은 11월 25일 오후 12시 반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이 시간이 제일 중요한 시간인 것 같고요. 내가 BIT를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이때 구독 신청을 하지 않으시면 이 런치패드 세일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포 기간을 보시면요. 여기는 이제 할당량에 대한 계산이 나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이제 예를 보면은 총 공급이 400만 개인데 이제 위임 신청한 사람들의 BIT 개수가 1000만 개, 내가 1만 개를 위임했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 400만 개 곱하기 그 1000만 개 중에 1만 개 라고 계산할 수 있고, 그 양은 최대 hard cap 이 8000 PTU를 넘어갈 수 없습니다. 240만 원을 넘어갈 수 없습니다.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배포 기간은 11월 25일 오후 8시부터 오후 9시까지 1시간 동안 이루어집니다. 이 1시간이 끝나면 11월 25일 12시, 11월 25일 오후 9시 이때 이제 PTU USDT라는 거래쌍이 열리고요. 이 배포 기간 1시간 동안 사람들한테 코인이 분배되어서 이때 거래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PTU라고 했는데 이게 핀투라는 이름이네요. 핀투라는 인도네시아 암호화폐 거래소의 코인이고요. 2020년 4월에 설립됐고 자금 조달에서 3,500만 달러를 모금했습니다. 총 공급이 실제로는 3억 개고요. 초기 공급 가격은 0.25달러. 이거는 지금은 0.25달러라고 나오는데 위임이 끝난 후부터는 BIT 환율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그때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때도 아마 대부분 0.25달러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얼추 맞을 거거든요. 런치패드에 할당된 총개 400만 개, 그리고 조금 전에 얘기했던 한도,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여기서 좀 봐볼게요. 아직 스냅샷 기간이 시작되지 않았고요. 내일 오전 9시부터 시작되고요. <clears throat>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여기에 내가 할당할 수 있는 금액이 뜰 겁니다. 그리고 commit을 할 때 이제 이걸로 commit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KYC 레벨 1까지는 맞춰주셔야 되고, 여기까지는 다 하는 거고, 그리고 바이파이 센터의 다른 제품 dual asset mining에 staking된 BIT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 신청하실 때는 중요한 게 내가 staking 하는 경우에는 이 staking을 해제하고 이제 spot 계정으로 이동하신 후에 이제 위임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 구독 기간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때 구독을 하려면 그냥 바이파이 계정에 있으면은 사실 실행이 안 되고요. 잠깐 staking을 해제하고 이제 spot wallet으로 옮겨주신 후에 구독을 하셔야 이제 이게 진행이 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은 여기 웹사이트를 통해 들어가 보실 수 있거든요. 들어가 보시면 이제 이런 페이지가 떠요. 처음엔 이게 인도네시아 거래소라고 해가지고 이제 인도네시아 언어인가 봐요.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뜨고 이거를 눌러주시면 이제 영어로만 바뀌고요. 다른 말은 이제 없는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쭉 봤던 거는 이렇게 밑으로 해서 뭐 대부분 얼추 웹페이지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인터페이스 정도 볼 수 있고, 여기 education 같은 거 보면은 이제 뭐 바이낸스에도 있는 아카데미 같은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뭐 궁금하신 분은 여기서 조금 더 뭐 이 코인의 가치에 대해서 뭐 평가할 수 있는 이걸 보고 뭐 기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 런치패드를 여기서 CBX를 진행하고 또 뭐 그때 제노패트라는 거를 진행을 했었는데, 제노패츠가 생각보다 지금 괜찮게 거래가 되고 있어가지고 BIT도 장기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고요. 요즘 바이비트 거래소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BIT를 내가 구매를 하려면 BIT USDT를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기 spot 계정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BIT USDT로 들어오시면 테더로 이제 BIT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테더를 다른 거래소에서 보내야 될 텐데, 다른 거래소에서 이제 바이비트로 보낼 때 제일 좀 안전하고 빠르고 이제 수수료로 이제 많은 지출이 없는 방법은 이제 리플을 이용하는 방법이 제일 간단하고요. 타 거래소, 뭐 업비트나 바이낸스나 이런 데서 이제 바이비트 거래소, 제가 spot 계정으로 가볼게요. XRP.
Deposit으로 가셔가지고 지금 이 주소로 리플을 옮겨주시고, 그래서 내가 리플이 이제 들어왔다고 하면, 그러면 여기서 리플 테더 거래를 통해서 이제 리플을 매도하고 테더를 이제 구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BIT 테더로 가셔가지고 지금 나한테 있는 테더를 가지고 이제 BIT를 매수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매수를 하셔가지고 여기 런치패드에 스냅샷으로 5일간 보관을 하시고 이제 commit 버튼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바이비트 이번에 런치패드 진행하는 것, PTU, 인도네시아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 많은 수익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BIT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가지고 계시면서 이런 식으로 내가 수익을 조금 조금씩 얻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